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보 제니스입니다. 오늘 들고 온 영상은 무엇이냐? 극한의 고점을 뽑은 파티로 히든보스 하드 도전 난이도 200을 토벌해보는 영상입니다. 모든 것을 영혼까지 끌어모은 파티다 보니 gem 세팅부터 해서 탤런트 아츠까지 커스터마이징이 들어가므로 따라하기는 다소 어려우실 가능성이 있습니다만 이런 세팅도 가능하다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따라하신다면 영상 길이로 추론할 수 있듯이 몬스터 잡는 게 많이 편해지는데 따라하시려고 준비하는 시간이 더 길 가능성이 있으니 주의드리면서 지금부터 출발해보겠습니다. 파티의 기본 틀은 지난 영상에서 잠깐 언급하며 지나간 312 조합입니다. 소수의 적, 딜 중시라는 것이 반영된 것이죠. 유니크 몬스터가 상대인 만큼 파괴자 둘이 고정인 것도 지난 영상이랑 비슷하긴 한데 딜 고점을 가장 잘 뽑는 소드 파이터가 추가됐습니다. 이 영상에선 쓰지도 않긴 하지만 전용 탤런트 아츠랑도 궁합이 좋은 노아에게 쥐어주세요. 먼저 노아의 세팅은 이렇습니다. 아니 왜 언제든지 할 수 있어 가 없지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뒤에 잡는 영상 보고 오시면 없는 이유를 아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오늘의 영상 같은 상황에선 더 약합니다. 무난한 딜링 스킬 3개를 챙겨주세요. 그리고 로스트 뱅가드의 스매시 아츠인 마이티 비트가 눈에 들어오실 텐데 attacker가 쓰기엔 어그로 증가가 붙어있어 원래라면 잘 안 쓰는 아츠입니다. 하지만 이 파티처럼 딜을 극한으로 몰 경우 그냥 어그로 끌려서 눕기 전에 상대를 눕히면 그만입니다. 그만큼 어느정도 컨트롤도 요구한다는 점 명심해주세요. 사실상 이 파티에서 소드파이터는 이 세팅 고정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파티는 저점 운영인 만큼 세팅에서 어느정도 타협이 가능하긴 한데 312 조합의 경우 상황이 맞아떨어지지 않는다면 역으로 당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확실하게 맞춰주세요. 스킬도 가능하다면 20랭크짜리 스킬로 가져와주세요. 그 다음 미호는 올라운드를 채택한 힐러인 소울해커입니다. 아츠 중에 광역 디버프 해제 및 파워 차지를 제공하는 드래곤 오더, 광역 공buff를 제공하는 배틀 페로몬, 여기에 더해 광역 request up과 크리티컬 강화까지 제공하는 총공격까지 엄청난 버프 아츠들의 존재로 인해 엔드 세팅 기준 서포터로 굉장히 선호도가 높습니다. 힐러 클래스로 설정할 경우 버프 제공 시 탤런트 게이지가 소량 상승하기 때문에 힐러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벌룬가스와 테일 슬랩 자리엔 필드 아츠인 라이프 플랜트나 공격 시 회복기인 Vacuum Drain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스킬도 버프 및 지원에 최적화된 스킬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각 아츠와 스킬의 획득처는 영상 설명란에 기재해 놓겠으니 세팅하실 거라면 참고해주세요. 유니는 성휘사입니다. 지난 영상과는 다르게 레조넌스 플래그와 융합하는 자리에 섀도우 아이가 들어와 있는데 광역 파워 차지가 소울해커에게 있기 때문에 자리를 바꿔줬습니다. 필요하긴 하니까 빼지는 않았어요. 탤런트 아츠는 유니부터 기본과 다르게 바뀌어 있는 것이 보이실 텐데 란츠를 제외하고 모두 연주가의 탤런트 아츠인 빛나는 선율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순차적으로 돌리기 위해 유니부터는 모두 언제든지 할 수 있어가 공통으로 들어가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돌리는지는 실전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타이온과 세나는 파괴자입니다. 브레이크부터 시작해서 거의 모든 리액션을 몰아주고 어차피 딜은 노아 혼자서 다 하기 때문에 소울해커가 힐러 자리로 가면서 챙기기 어려워진 오라 스킬들을 파괴자들에게 몰아줍니다. 나머지 한 칸은 진기공, 천지멸살 둘 다 괜찮으니 딜 스킬 아무거나 쥐어줍시다. 액세서리는 반필수인 브레이크 브로치와 함께 질풍의 팔찌를 채용하여 시작부터 브레이크를 걸 수 있게 해주세요. 나머지 하나로는 명중이 낮은 파괴자의 명중을 보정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란츠는 론 엑자일입니다. 디펜더이긴 한데 어차피 오래 탱킹할 게 아니라서 잠깐 탱킹하고 딜에 조금이나마 더 관여 가능한 론 엑자일이 제일 좋습니다. 다른 캐릭터들과 다르게 성휘사의 탤런트 아츠인 페이스풀 예를 사용하는데 빛나는 선율로 유지할 버프를 제공하는 쏠쏠한 기술입니다. 실전에서 보겠지만 컨트롤 캐릭터 바꾸기를 하는 게 란츠가 다소 부담스러운 위치에 있어 컨트롤 할 일이 없기에 란츠에게 페이스풀 예를 쥐어준 겁니다. 사실 다른 캐릭터에 비해 세팅 조건이 제일 널널하긴 한데 지금 표시해드리는 것만 챙겨도 됩니다. 나머진 자유롭게 가능해요. 히어로는 마시로입니다. 체인 어택 거의 안 할 건데 더 괜찮은 게 있지 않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버프 중심으로 돌아가는 파티 특성상 성휘사가 있으면 더 좋긴 합니다. 굳이 바꾸자면 아츠 추가 공격 필드 아츠가 있는 환상궁사인 유즈리아 정도가 후보가 되는데 만일에 파티가 터졌을 때 그나마 갱생 가능한 힐러 쪽 히어로가 조금 더 좋습니다. 체인 어택을 아예 안 쓰는 것도 아니긴 하고요. 아무튼 이 조합으로 200레벨 하드 히든 보스를 박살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どうする？やるのか？
輝きの調べ。
フェイスフルエール。
アンブレイカブル。
ここで決めよう。まだまだ。
みんなの力、ハーモニーキング。
今なら力を感じる。
オリ高まってきた。
ここで決めよう。
みんなの強化できてるよ。
エアスラッシュ。危なげない戦いぶりだったよ、セナ。
ふふん、私の力見せられたみたいだね。
みんな、準備はいいな。